지금 언제 올라오는데?
한, 그래도 2달 안에 올릴게.
지금 올라오고 5월 달 거라.
<laughs>
이거는 매콤하나? 크림? 근데 이게 뇨끼가 크림이니까 약간 매콤한 게 나으려나?
로제. 어. 그건 매콤이 낫지 않나? 카페 때 나오나? 송샤뽀의 송블루종.
아니, 그런 게 아니라 자기가 대학 공부하면서 이게 나 제일 딱지였어.
안 먹겠다. 뭐야?
불어 강독 시간 얼마나 힘들었는지. 나의 그 두려움.
나는 그거. 이은영 교수님.
나 여기 딕대도 나온다.
의문학. 야, 이제 어쩌다 이 책 뭐야?
뭐 이런. 이게 아무튼 시리즈인데
아무튼? 어.
이게 내용은 더 많을 것 같아. 뒤에 보면 나 완전 책 팔러 온 사람.
<laughs>
내가 좋아하는 책이라. 이렇게 관심 가질 분야 이렇게 나와.
응. 어.
그래서 요즘 이거 다 읽고 있고.
우와, 좋다. 망원동 이거 읽고 싶다. 떡볶이.
이 책도 내가 신청해서 내가 받은 거야.
대박.
제일 처음으로.
역시.
아무튼 이거 나중에 니도 빌려봐. 이거 나 별 생각 없이 빌렸는데 거품 하나도 없이 잘 따로.
나 보고 싶다. 응. 오.
내가 다 마셔볼래?
어?
내가 마시고 줄게.
정색할 뻔했어.
이거 섞어줄게. 이거 남기고 가면 내일 생각날 것 같아.
배우신 분.
봐봐. 과자도.
저기 나의 도플갱어가 오시는데. <laughs> 영혼의 쌍둥이. <laughs>
너무 술꾼 같지 않니? 술쟁이 같다 진짜.
개인적으로 뭐 중간이 필요하면 제가 중간에 던지고 롱이 필요하면 롱이 던지고 팀이 필요한 끝까지 올라가서 좋은 결과가 있게끔.
제 BGM이야?
잘린다. 손 조심. 야, 내일 바꿔줘.
이걸 걸친 채로. 흘려, 흘려. 응. 오, 됐어.
그런 거 같은데?
오, 오!
오!
이거를 마실 거예요.
오늘 이거. <laughs> 근데 그거 해야 되는 거야, 얘가? 이 천 같은 거 입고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.
그러니까 뭐,
그런 거 몰라.
어, 냄새 비슷한 것 같은데?
응. 그걸 기억해? <laughs> 미안하다. 다음에 포크 하나 더 사놓을게.
아니야, 내가 들고 올게. 포크 정도 들고 와야지.
<laughs> 아, 수저까지 갖고 와. 그렇게 유명한 알자스 지방도 한 번도 못 가봤다니.
못 해본 게 많다.
어? 이거다. Appellation Alsace Contrôlée. 이거 정미 언니한테 배웠어. Appellation의 A, contrôlée C 하고 아, AOC. 그래서 여기 중간에가 산지.
음.
공부한 바. 그래도 그나마
멀리 갔다 와야 돼? 일부러. 딱히 나는 갈 생각을 안 해. 어쨌든 프랑스에 다들 좀 있어서 다행.
맛있다.
어디서 본 건 있었는데.
어.
어, 아, 나 오늘 너무 설렌다. 나 오늘 되게 설렌다. 내가 애들이 뭐야?
와우.
인가? 아니면 난 토스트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살몬이다. 아, 나 토스트 좋아. 아메리카노 한 잔 해놓을까?
아메리카노, 아메리카노 좋아.
어. 아메리카노 아이스. <laughs> 맛있겠다. 나 과일 땡겼는데.
혼자 살면 과일 잘 안 먹게 된다, 아니야?
진짜 안 먹어.
너무 양도 많고 막 다 먹을.
이거 사놓으면 썩히는 게 더 많으니까. 맛있겠다.
맛있다.
Je ne veux pas travailler, je ne veux pas déjeuner, je veux seulement dormir. Je 나 근데 좀 밤비행 무섭긴 한데.
왜?
그때 다낭 갔을 때 유나랑 너무 호되게 당해서. 근데 그래서 걱정했는데 세부 땐 또 괜찮더라고? 다낭이 진짜 물이 안 좋은가 봐.
그래. 그 밤 비행기를 조심할 게 아니라 얼음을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.
뭐 이렇게 그냥 대충 대충 생각하고 가면 되지 뭐. 그냥 하루하루 뭐 할지만 생각하면 됐어.
여기도 다음에 와봐야겠다.
저도 이 선생님, 언제 이런 술자리가 있으면 저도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?
제가 충고 하나 할까요? 분위기 파악 좀 하시죠.
맛있지? 목소리 내주면 안 돼?
캐러멜 맛. 캐러멜. 카메라를 챙겨왔구나.
응. 엄마 가방 알차게도 싸왔네.
자,
이거 그거에 나왔다며.
저 스케일
어. 어. 오늘 매트 2만 원씩. 가보자.
이거 확인하면서 내가 요 같은 경우는 11만 원이에요. 10만 원이에요.
우와.
아니, 저희가 지금
수중 세트 10,000원밖에 안 한다.
맞지?
근데 이게 같은 그린이라도 이게 훨씬 무게가 있고 무게감이 느껴지고.
응. 이거 꼬미한테 맞겠는데?
꼬미한테 크다.
크다고?
그래.
근데 우리 은별이한테는 안 맞겠다. <laughs>
아, 저기 스쿠버 칼리지 있다.
저긴 스킨스쿠버고 나는 프리다이빙이고. 두 개 달라.
아, 여긴 어떻게 알았대? 나는 사진보다.